여러분 안녕. 오랜만에 오는 건가요? 아니면 아닌 건가요? 오늘은 VMAX 클라이맥스 한글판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한글판은 더럽게 안 뜯기기 때문에 가위를 사용할게요. 손으로 해볼까? 손으로 해보자. 아, 안된다. 얘 어디다 놓을까? 오! 바로 캐릭터 secret rare가 나오네. 영격 우라우스 V secret rare 나왔습니다. 얼슈프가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렇게 좋아하는 캐릭터는 아니에요, 사실. 그 중국 관련한 캐릭터를 약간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와우 보면은 팬더가 나오잖아요. 중국 그 소비자를 겨냥해서 그런 거랑 비슷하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격 일격 시리즈는 중국 소비자들을 겨냥한 시리즈이기 때문에 좀 약간 생뚱맞다? 포켓몬 세계에 갑자기 중국이 들어간 느낌? 그래서 그렇게 사실 좋아하는 시리즈는 아닙니다. 그러면 사실 한국을 겨냥한 캐릭터도 들어가야지. 한국 시장이 얼마나 큰데. 태권도 하는 누굴 넣던가. 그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라고요? 알겠습니다. 어우, 내던숭이 그리고 무한다이노 VMAX triple rare. 아이고, 역시 이렇게 미국판이랑 일본판은 이렇게 넘길 때 잘 올라가거든요. 근데 한글판은 좀 sticky한, 외국 사람들은 한글판 카드를 좀 sticky하다 그래요. 끈적끈적하다. 그래서 이게 잘 안 이렇게 넘겨져요. 그런 거지 같은 특징이 있어요, 한글판은. 데덴네 이올브 VMAX triple rare 나왔습니다. 데덴네 귀엽죠? 일러스트 매우 이쁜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아, 그 BRG grading 보낸 게 오늘 완료가 다 됐다고 연락을 받았어요. 그래서 아마 내일이나 이번 주에는 받을 것 같아요. 한 20만원치 grading을 했는데 그것도 오면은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. 해피너스 V W 나왔습니다. 여러분 혹시 질문 같은 거 있으면은 코멘트에 남겨주세요. 댓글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모아가지고 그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뭐 개인적인 질문도 좋고 포켓몬 카드에 대한 질문도 좋고 인생 상담에 대한 질문도 좋고 다 좋으니까 아무거나 남겨주세요. 제가 다음 그 댓글 Q&A 시간을 갖게 되면은 그때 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필요 없다고요? 정말이에요? <laughs> 아마카오 V W입니다. 지난번에 나왔던 가팩이 또 나와주면 좋겠다. 진짜 너무 좋았는데 그때 할렐루야를 진짜 외쳤던 것 같아요.
자, 유니온이 나온 것 같죠? 보니까. 네, 모르페코 유니온 나왔어요. 아까 이거 전에 일본판에서도 나왔었는데 유니온이 또 나와주시네요. 고맙게도. 유니온 뭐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은데 생각보다 꽤 자주 나와주는 것 같아요. 림피아 V W 나왔습니다. 자시안 V W 나왔습니다. 나온데 오늘? 리자몽 좋아. 리자몽은 좋아. 제라오라 V랑 리자몽 rare 나왔습니다. 마지막 팩 뜯어볼게요. 제가 영상 시간을 보니까 평균 시청 시간이 2분에서 3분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최대한 빨리 뜯고 있어요. 어차피 다 보지 않을 거 길게 <laughs> 만들어봤자 뭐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. 따르키 V, 귀여운 따르키 V 품질은 이번에는 이렇게 좀 스크래치가 가있네요. 특이하게. 자, 이렇게 나왔고요. 그냥 캐릭터 rare만 볼게요. 캐릭터 rare는 데덴네, 내논송이 두 개랑 영끼약 우라우스 V가 나왔는데 그냥 저냥 그래요. 그러네요. 저번에 가팩은 다신 안 나오려고 하나봐요. 그럼 안녕.